안녕하세요. 정진조티비 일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사일 일요일입니다. 대왕암에서 슬도 예, 일어났습니다. 예, 또 오늘 또 그 아침부터 또, 어, 대왕암에 또 이래 갔다 왔습니다. 슬도하고. 그 몽골 그 자갈밭 있죠. 거기 가니까 그 물이 깨끗하면서 그 파도에 살랑살랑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한번 찍어봤거든요. 이거 대왕암 몽골밭입니다. 예, 물도 맑고 그랬더라고요. 그래가 여기에서 좀 그 오래 찍었습니다. 오래 찍고요. 멋지는 것 같습니다. 요 까만 거 있죠. 저는 고동이더라고요. 고동이 이제 그 파도가 치고 이러니까 올라와 있더라고요. 그래가 한번 찍어봤습니다. 파도도 보이고. 저 보이죠? 끝에 저기 울산 동구 대왕암 다리거든요. 어, 다리고. 예. 한번 또 찍어봤습니다. 요거는 아까 그 이야기하는 거, 그 대왕암 몽골 그, 그러니까 몽골 자갈밭입니다. 어, 너무 멋진 것 같네요. 그리고 저 보이죠? 저 바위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 예, 또 한번 찍어봤고요. 오늘은 너무 시야가 안 보이더라고요. 그 운해가 좀 끼고 이래가지고, 여기에서 이제 걸어서 슬도까지 갑니다. 요런 그 올레길을 그 걸어서 슬도까지 가거든요. 가는데, 예, 소나무가 좀 많고 이러니까 그늘 밑으로 이래 가니까 오늘 되게 덥았거든요. 덥는데도 뭐 큰 그게 없더라고요. 벌써 뭐 해바라기 꼭 가득 찬 예, 슬도 어, 정원에 와 있습니다. 어, 이 앞에는 여기에 유채꽃을 이래 많이 심어놨던데, 요번에까지 또 해바라기가 좀 약간 내가 좀 늦게 가가지고 뭐 시들고 있더라고 보니까요. 그래가지고 날씨도 덥고 이러니까 그래서 그런 모양입니다. 예, 많이 피더라고요. 보니까는 많이 피고요. 예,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 저는 그 갔다가 슬도 갔다가 걸어서 다시 와가지고 대왕암에서 주차장에서 타고 있는 집에 올 거거든요. 예. 예, 또 멋지는 것 같네요. 예. 그 엘이디가 잘 안 보여가지고 대충 찍어본데 뭐 이래 나오더라고요. 오히려 더 잘 나온 것 같네, 보니까요. 예. 멋진 것 같습니다. 저 보이죠? 어, 동구의 멋진 슬도에 도착했습니다. 예. 저 탑 보이죠? 등대하고 이래 보이네요. 그래 한번 찍어봤습니다. 찍어봤고, 예, 요거는 연애 그 대왕암에 그, 걸어 슬도 가면 입구에 있는데, 예, 예를 들어서 뭐 그 파도가 많이 치고 이러면 이어서 방송을 하면 좋겠던데, 저는 임시로 일하기 때문에 방송은 되는 게 아닙니다.
예, 또 관광지로 해가지고 또, 어, 양산 쓰고 이렇게 구경하러 많이 가네요. 예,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 저 보이죠? 저는 빨간 등대. 빨간 등대입니다. 어, 저는 그, 빨간 등대 한 중간 지점 모아가지고 이렇게 그 해가 뭐 너무 따갑고 덥고 이러니까요. 엘이디 액정이 안 보여가지고 대충 찍었는데 그림자만 보고 찍었는데 이렇게 잘 나온 것 같네요. 예. 좋은 것 같습니다. 저 보이죠? 저거 방어진입니다, 지금. 방어진 한번 알아준답니까? 생선, 예. 예, 멋진 것 같습니다. 예. 아파트가 많이 서 있고. 어제 올려놓은 거 내가 봤죠. 울산 시내 봤죠. 울산 시내 삼산 그 신종동에 사면 이게 전부 밭이고 농사지인데 지금 뭐가는 얼마나 아파트가 많이 섰습니까? 그러니까 세월이 참 빠른 것 같네요. 예. 한번 보십시오. 저도 전부 다 이게 산인데 산을 밀어가지고 이렇게 집을 다 지어놨다고요. 아, 길이는 한 육 분 삼십사 초 되거든요. 삼십사 초 되는데, 아, 좀 시원할 줄 알고 이렇게 이제 그 슬도에서 걸어가 멀거든요. 머는데 여기서 대왕암에서 걸어가 슬도 갔다 걸어오니까 엄청나게 걸음 많이 걸었다고요. 예. 저 산 너머 저기가 이제 대왕암이니까. 예, 또 관광지로서 멋진 것 같습니다. 예. 예, 또, 요, 이제 여기는 어딘가 뭐, 대왕암에 도착해가, 그 대왕암 자연이거든요. 이 나무가 있는데 이렇게 풀을 올리니까 아마 저 나무는 오래 못 갈까 싶어요. <laughs> 그, 칡덩구리가 감아가지고요. 숨을 못 쉰다니까. 별로 좋은 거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또 울산 동구 대왕암 몽골 자갈밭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아까 그 물 살랑살랑 있죠. 바로 요 주변입니다. 예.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, 음, 오면서 계속 이래 찍었거든요. 찍었는데, 오늘 햇살이 이래 비치는 그걸 찍으려는데 그거는 너무 좀 시간이 안 돼가지고 안 된 것 같습니다. 일찍 가야 그걸 찍을 수 있는데 해가 뜰 때 그때 반사돼가지고. 저 보이죠? 저게 이제 대왕암, 대왕암입니다. 그 대교인데 거기고요. 예, 또 오늘 또 물도 잠잠한데 바람기는 좀 있는데 덥더라고요. 오늘 한 삼십오 도 정도 됐으니까요. 그래가지고 저기서 시내 오니까 더 더워요. 완전히 찌더라고. 그러니 저는 해변에는 괜찮고. 저 청색 보이죠? 저기 직행이거든요. 저거 타고 태화강역까지 오는데 한 십오 분 걸리더라고요. 예, 정진조 그 티비 일을 시청해주신 구독자님 감사합니다. 자막 나빴네요. 예, 안녕히 계십시오.